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했던 돌아온 심추도적 야추고의 화살비 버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화살비 빌드 중에서는 아마 최고 포텐 빌드가 아닐까 싶네요. 제가 죽덫을 사용하는 심추도적과 이 화살비를 사용하는 심추도적을 둘 다 해봤잖아요. 이 영상 보시고 취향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죽덫과 화살비의 차이는 이렇습니다. 죽덫은 보다 직관적입니다. 빠른 덧장전 담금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직발로 사용할 수 있어서 실제 사냥에서 이 컨트롤 난이도가 화살비랑 비교하면 비교적 낮은 것 같습니다. 이 화살비 빌드는 이 빌드에 대한 이해와 센스가 좋을수록 이 성능이 빛나는 빌드인데요. 왜냐하면 화살비는 화살비 특유의 모션과 delay가 있습니다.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이 모션을 잡아먹는 이 delay는 괜찮은데 화살비가 떨어지는 이 시전 delay가 문제입니다. 화살비는 웨이브 형태로 화살이 떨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화살비를 잘못 써버리면 이미 거기에 있는 몹은 다 죽어 있습니다. 화살비는 그냥 축포가 돼버리는 거죠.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이 화살비의 시전 delay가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몹이 나오는 지역을 보고 이 화살비를 미리 깔아두거나 화살비를 뿌려놓고 내가 이동하면은 이 리젠된 몹들이나 나를 따라오는 몹들이 머리 위에 화살이 떨어지면서 이 고탐의 표식이 정말 예쁘게 붙습니다. 그래서 마치 화살비로 몹이 터져나가는 듯한 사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 한손 무기에 화살비 두 번 시전 담금질이 필수적인데요. 이 담금질을 사용하면서 장막단 한 줄이 빠지는 것은 좀 아쉽지만 매핑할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스전에선 좀 체감이 되니까요. 저는 스왑 무기 하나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안뚜탄막과 비교해서는 어떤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굳이 빌드의 성능을 따지자면 안뚜탄막이 더 좋은 빌드입니다. 개인적으로 빌드를 평가할 때 그 시즌의 모든 직업을 통틀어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내는 빌드를 triple S라고 부르고요. 압도적까지는 아니지만 특출난 모습을 보여주는 빌드를 더블 S, 그리고 거기에 조금 못 미치는 빌드를 S라고 부르는데요. 이번 시즌 기준으로는 이 번개창 원소술사가 정말 압도적이잖아요. 이 번개창 원소술사가 triple S, 안뚜탄막은 확실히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더블 S 정도 되는데 심추는 더블 S까지 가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심추는 S 정도 주고 싶습니다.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평가니까요. 참고만 해주세요. 다음으로 이 야추고 화살비 빌드는 군세 필드용과 이 보스용 세팅이 나뉩니다. 이 빌드는 앞서 이야기했던 이 화살비를 미리 깔아두면서 사냥할 수 있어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는데요. 그러려면 이 궁극기 쿨감이 필수적입니다. 이 빌드는 기본적으로 고통 탐식자, 야수내림장화, 그리고 장신구에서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을 챙깁니다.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다섯 부위에서만 챙기면 아무리 잘 챙겨도 십칠 초 정도가 한계더라고요. 그래서 데미지는 조금 떨어지겠지만 군세 필드에서는 이 샤코 사용을 권장합니다. 저는 현재 세팅이 좀 좋은 편인데요. 샤코를 착용하시면 템이 조금 아쉬운 분들도 충분한 궁극기 쿨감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 샤코의 재감을 명품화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최대 십이 점 오 초의 화살비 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말 그대로 이 화살비 난사가 가능해지죠. 추가 피해 감소와 체력, 방어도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빌드의 단점인 탱킹도 커버가 됩니다. 문제는 단일 데미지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보스전에서는 이름 없는 자로 swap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데미지가 정말 많이 다릅니다. 근데 막상 게임을 하다 보면 이 swap은 좀 귀찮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샤코를 끝까지 쓰셔도 괜찮고요. 애초에 처음부터 이름 없는 자로만 세팅하셔도 괜찮습니다. 상시 샤코든 상시 이름 없는 자든 이거는 취향 선택해주세요. 이 야추고 빌드를 화살비로 굴리려면 꼭 필요한 준비물이 있는데요. 이 강령술사의 자원 담금질인 강령술사 효율화가 필요합니다. 지난 시즌 강령을 키우셨던 분들은 아마 이미 가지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처럼 지난 시즌 강령을 키우지 않으신 분들은 새로 강령술사를 키워서 이 담금질을 드셔야 됩니다. 먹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상으로는 한두 시간 정도면 먹어요. 대신 버스 해줄 사람, 이 도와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강령을 만드시고 관장 엘리아스 버스 받고 바로 지옥물결 가셔서 여제련 하시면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속 세팅입니다. 저는 현존 심추의 최고 공속인 이 십일 프레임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공속이 빠른 만큼 재밌거든요. 처음부터 십일 프레임 세팅이 빡빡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십이 프레임 세팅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활을 착용하는 것 기준으로 십일 프레임과 십이 프레임의 요구 공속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요구 공속을 맞추기 위해서는 디아블로포의 공속 시스템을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디아블로포의 공속 시스템은 버킷 원과 버킷 투로 나뉩니다. 각 버킷은 최대 백 공속이고요. 최대 이백 공속을 맞출 수 있어요. 먼저 십일 프레임 세팅법입니다. 버킷별로 챙겨야 하는 공속은 다음과 같습니다. 버킷 원부터 볼게요. 고탐, 링 일, 이 중에서 어픽 공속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이 상태로 전 부위 매곱 십이 강을 해주시면 백 점 칠오 퍼센트로 딱 백 퍼센트가 맞춰집니다. 실제로 세팅하실 때는 어픽이 아닌 나머지 한 부위의 공속은 최하급이어도 괜찮아요. 버킷 투 덕분이에요. 버킷 투 공속은 이 베라티엘에 달려있는데요. 저는 십일 프레임 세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공속 어픽의 베라티엘을 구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어픽이 아니어도 이렇게 매곱 공속의 베라티엘을 십이 강 삼 저격하시면 십일 프레임 세팅은 가능한데요. 그런데 이게 난이도가 좀 높잖아요. 그래서 어픽이 아닌 베라티엘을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십이 프레임을 권장합니다. 어픽이면은 이렇게 일 저격만 해줘도 쉽게 공속 세팅이 돼요. 다음은 십이 프레임 세팅 방법입니다. 총 백오십육 점 삼 퍼센트를 맞춰야 하는데요. 세팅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버킷 원에서 아이템으로 어픽 공속 한 개가 필요하고요. 남은 한 부위 공속은 연간 기준 반드시 팔 점 오 퍼센트 이상의 공속이 필요합니다. 팔 퍼센트나 칠 점 오 퍼센트 이런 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팔 점 오 퍼센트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버킷 투는 베라티엘 노어픽 매곱 기준 일 명품화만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더하면은 백오십사 점 구이 퍼센트로 딱 일 점 삼팔 퍼센트가 부족한데요. 이거는 정복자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명품화로도 해결할 수 있는데 정복자로 해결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여기 목격자 제거 노드를 보시면 표기상은 일 점 삼이지만 실제로는 일 점 이오 퍼센트가 오르는 노드가 위아래로 두 개 있습니다. 요거를 찍은 정복자를 제가 십이 프레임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따로 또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스킬 슬롯 및 전문화입니다. 스킬은 질주, 냉기주입, 쇠못덫, 그림자 걸음, 화살비, 심장 추적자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쇠못덫은 연막탄으로 바꿔 쓰셔도 괜찮습니다만 저는 쇠못덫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슬롯에 연막탄을 써버리면 정복자 치명적인 매복 전설 노드나 이 매복 문양 효과를 받을 수가 없거든요. 이 매복 문양 효과를 스킬에 스왑하는 보스전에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어차피 매핑은 잘 되니까 나는 연막탄 쓸래 하신다면 그것도 괜찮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쇠못덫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샤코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쇠못덫 쓰셔야 됩니다.
이 빌드로 나락을 가신다면 보스전 하듯이 이 질주 대신에 연막탄을 처음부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 설명입니다. 투구는 샤코 또는 이름 없는 자의 머리쓰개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취향 선택입니다. 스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샤코 명품화는 재감 어픽이 아니라면 재감에 몰빵해주시고요. 만약에 본인의 샤코가 재감 어픽이라면 체력에 몰빵해주세요. 이름 없는 자는 불안정한 비약과 속임수 공격이 가장 중요합니다. 명품화는 이 불안정한 비약이 우선순위예요. 갑옷은 티리엘입니다. 명품화는 피감 두 번에 최대 저항 한 번 또는 피감 세 번입니다. 장갑은 고통 탐식자입니다. 기본 스킬이 어픽이고 위상 효과가 높은 것을 추천드립니다. 화살비로 굴리려면 이 재감도 중요하니까요. 재감 역시 높은 수치 또는 어픽이면 정말 좋겠죠. 바지는 어스름한 위상을 사용합니다. 이 위상 덕분에 장막을 슬롯에 넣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 옵션은 심추, 민첩, 방어도입니다. 만약 샤코를 스왑이 아니라 아예 메인으로 착용하신다면 여기 방어 대신에 체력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담금질은 멍해짐 통제 행정 멍해짐 한 줄에 나머지 한 줄은 재기의 바람입니다. 명품화는 이 심추 삼저격 해주세요. 신발은 야수 내림입니다. 다른 거 볼 거 없이 야수면 되는데요. 이 빌드는 궁쿨이 빠른 것이 효율이 굉장히 좋거든요. 어픽을 챙긴다면 이 궁극기 재감 어픽을 챙겨주세요. 명품화는 궁재감 삼저격입니다. 양손은 월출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옵션은 민생극을 추천드립니다. 담금질은 심추 연간 기준 오십구 퍼센트 이상 그리고 장막당 피해를 붙여주세요. 명품화는 심추 한 번에 장막당 두 번입니다. 목걸이는 적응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패시브 우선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조합은 혹한 아기 비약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은 호각 착 또는 호각 무숙입니다. 민퍼는 어픽일 때만 이 패시브 스킬에 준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어픽이 아니라면 모든 패시브 스킬보다 성능은 떨어지지만 역시 좋은 옵션이긴 하니까요. 민퍼도 괜찮습니다. 담금질은 앞서 이야기했던 강령술사 효율화를 통한 궁재감 그리고 장막당 피해입니다. 명품화는 역시 혹한 삼저격이 가장 좋습니다. 링 일과 이는 각각 응보와 자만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은 민첩 고정에 공속은 앞서 설명한 공속 프레임에 맞춰주세요. 십일 프레임으로 가실 분들은 링 두 개 모두 어픽 공속, 십이 프레임은 어픽 공속 한 개면 됩니다. 나머지 한 줄은 극피 또는 체력인데요. 저는 체력을 추천드립니다. 체력을 넣어서 만피 기준 삼만 가까이 되신 분들은 넘어가는 체력만큼 에메랄드로 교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담금질은 목걸이와 같습니다. 명품화는 장막당 몰빵이 항상 좋은데요. 민첩이 낮은 세팅이기 때문에 민첩에 한두 번 붙이는 것도 효율이 괜찮습니다. 한손무기 일은 베라티엘입니다. 기본 공속과 스킬 레벨 그리고 개수가 중요합니다. 명품화는 세팅하는 프레임에 따라서 기본 공속 그리고 남는 것은 스킬 레벨에 붙여주세요. 한손무기 이는 도검을 추천드리고 냉기 고정 위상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은 양손과 같습니다. 담금질은 전문가 발전의 화살비 두 번 시전을 이 매곱에 가깝게 붙여주세요. 명품화 역시 두 번 이상 해주셔야 됩니다. 나머지 한 줄은 쇠못덧 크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무기 그대로 보스전까지 쓰셔도 괜찮은데요. 보스전에서 보다 확실한 데미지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장막당 피해에 이 쇠못덧 지속시간에 붙인 수완무기를 추천드립니다. 수완무기의 명품화는 장막당 삼저격이 가장 좋습니다. 스킬과 정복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역시 십일 프레임과 십이 프레임용으로 정복자는 나눠서 댓글 남겨놓겠습니다. 댓글에 링크 보시고 편하게 따라 찍어주세요. 마지막은 군세 팔 단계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개인적으로 화살비를 정말 좋아하는데 화살비를 사용하는 빌드 중에서는 이 빌드가 가장 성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 화살비를 좋아하는 분들께 정말 단비 같은 빌드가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르네였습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